30번. 자, 자연수 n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정사각형의 개수를 SN을 하자라고 했고요. 정사각형은 한 변의 길이가 1이고 꼭지점 x좌표와 y좌표가 모두 정수랍니다. 그 다음에 y좌표는 다음 범위 내에 있어야 되고 2분의 1 x제곱보다는 위쪽에 x제곱 그래프보다는 아래쪽에 x값을 보면 0에서부터 2n-1까지야. 이 홀수네, 홀수. 그렇게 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림 한번 그려보면요. 미리 그려놨어, 이렇게. 격자점이니까. 자, 일단 y equal x제곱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Y equal x제곱 그래프는 0,0 지날 것이고요. 1,1 지날 것이고요. 2,4를 지날 것이고요. 3,9를 지날 것이고요. 이렇게. 4는 저 위에 있네. 없네. Y equal x제곱 그래프는 이렇게 지금 파란색 그래프가 됩니다. 파란색 그래프를 그리고 대충 그려야 되니까 이렇게 그릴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또 그려야 될 게 누구죠? Y equal 2분의 1 x제곱 그래프 그려야 될 거 아니야? Y equal 2분의 1 x제곱 빨간색 그래프죠. 그럼 요점 지나고 2,2가 되고요. 맞죠? 그 다음에 3 넣으면 얼마야? 3 넣으면 2분의 9. 2분의 9니까 얼마? 2분의 9니까 5에서 2분의 1 요쯤 있네. 요쯤. 맞지? 그 다음에 4 넣으면요. 8 되고. 그렇게 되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5 넣으면 얼마야? 25? 12.5. 좀 지나고. 이렇게 됩니다. 맞지? 이렇게 그려지는 빨간색 그래프가 있는데, 자, 좀 어려웠어요. 이렇게 대충 그려놓고 설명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려지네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그렇게 그림이 그려지고, 그 다음에, 자, 문제에서 말하기를, 일단 SN 빼기 SN 플러스 1 빼기 SN인데, SN이라는 놈은 n이 1일 때, 그럼 n이 1일 때는 뭐가 되노? 0하고 1 사이 있는, 맞지? 0과 1 사이 있는 거지. N이 1일 때는 0과 1 사이. 맞지? S1, 적어볼게, 말로. S1은 뭐라고? N이 n자리에 1 넣는 거잖아. n자리에 1 넣었을 때의 개수인데, S1은 0에서 1까지야. 0에서 1까지. 그래서 0에서 1까지의 개수야. 맞지? 그럼 S2는 뭐지? 한번 적어보자. S2는 n자리 1 넣으면, 요게 지금 설명하고 싶어서 하는 거야. 2 넣으면 0에서 3까지야. 0에서 3까지야. 3까지. S3란 놈은 0에서 5까지네. 그러면 요렇게. 맞죠? 근데 물어받는 분자에 SN 플러스 1 빼기 SN이니까 결국은 SN 플러스 1은 뭐가 되면 SN 플러스 1은 0에서, 자, SN 플러스 1은 어디서 어디까지니? 0에서부터 해가지고 n자리에 n 플러스 1 넣었으니까 2n 플러스 2 빼기니까 2n 플러스 1까지고요. 그럼 SN이란 놈은 당연히 0에서 X값 범위야. 2의 n-1까지니까. 맞지? 내가 원하는 요 놈은 어디서 어디까지야? X값 범위가 2n-1 홀수 번째에서 그 다음 번째는 홀수 번째 안까지에 들어가 있는 그러한 격자점의 개수, 정사각형 개수를 말하고 있는 거야. 분자. 아이고 힘들어. 맞지? 자, 그럼 해보자. 무슨 말이냐 하면 일단 한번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 첫 번째 홀수 번째에서 두 번째 홀수 번째까지야. 그러니까 1에서 3까지 S1 같은 경우 요 자리에 내가 n자리 1 넣으면 n자리 1 넣으면은 1 넣으면 어디가 3에서부터 1에서부터 3까지 x값 보면은 1에서부터 3까지 1에서부터 3까지 들어가 있는 정사각형의 개수를 말하고 있습니다. 한 변의 길이가 1인데 그림 그려보면 이런 지잖아요. 요 놈 되지. 요거 1에서 1개, 2개, 3개, 4개까지 되고 더 이상 안 됩니다. 요 놈 왜 안 되죠? 요 놈 되면 이 주어진 파란색 x제곱하고 y equal 2분의 1 x제곱 사이에 있는 정사각형 크기, 정사각형 안에 xy 좌표가 정사각형 내부에 하나는 있어야 되는데 안 들어가잖아. 그래서 요건 안 들어갑니다. 마지막 건 안 들어간다고 요 놈은. 그치? 뭐야? 요 놈은 안 들어간다고. 이렇게 됐습니까? 그래서 몇 개가 들어가죠? 보다시피 시간차를 보면 하나, 둘, 몇 개? 세 개, 네 개 들어가고요. 1에서 3까지니까 요거 두 개 다 더했는 거잖아. 요쪽 두 번째 거는 어디서 출발하고 있어? 요 밑에는 없잖아. 안 들어가고 요서부터 들어가죠. 그래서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까지 들어가면 될 거지. 맞지? 자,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개가 되는 거죠. 11개. N자리 1 넣었을 때 이게 11개가 되는데 이거를 그 다음 그림 그려서 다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 요런 상황을 좀 판단해 보면 이런 거지. 왼쪽에 있는 건 어디서 출발하고 있는 거야? 왼쪽에 있는 것은 밑에서 쭉 올라갔다가 어디까지? 아, 여기 x제곱, y equal x제곱이 정수가 되는 데까지 밖에 못 올라가네. 올라가고요. 어디서부터? 요 놈 있지. y equal 요 빨간색 그래프가 정수가 되는 거. 그 다음 것도 마찬가지잖아. 3일 때도 한번 그려볼게. 3일 때 하고 5일 때 대충 한번 그려보면 3일 때는 또 왜 됩니까? 3일 때는 어디서부터 출발하나? 오른쪽에는 여기서부터 출발하지. 여기서부터. 요것도 들어간다고. 3일 때 정수는 요서부터 여기 포함됐잖아요. 빨간 살짝 포함되는 거 알죠? 2분의 1 포함되는 거. 요서부터 들어가는 거야. 요서부터. 아, 요서부터 들어가는구나. 왼쪽에 들어간 것들은 어디서부터 들어간다고? 계속 들어가죠. 계속 들어가고요. 이렇게 들어가서 어디서 끝나는 거야? 아, 요 파란색이 정수가 되면서 끝날 것이고, 오른쪽에 있는 거는 어디서 들어가는 거야? 그렇지? 오른쪽에 있는 거는 빨간색이 정수가 되는 것부터지. 여기서부터 올라가서 쭉 올라가서 맞지? 파란색이 정수가 되면서 끝나는 거라고. 다시 천천히 얘기해보자. 규칙이 왼쪽에 있는 요 홀수 번째에서 홀수 번째는 어디서 출발한다고? 이 두 개지 각각. 홀수에 요까지 1에서 3까지, 3에서 5까지 이래 되는 거잖아요. 5에서 7까지 이래 될 건데 1에서 3까지 요 두 개가 두 칸, 두 칸, 두 칸 중에 요 놈은 어디서 출발한다고? 빨간색. 이 정수가 되는 거 밑에 바로 한 칸 밑에 2분의 1. 빨간색 정수가 여기 지금 2분의 1이고 맞지? 요 놈 같은 경우는 뭐야? 3일 때 보니까 요 점, 요 출발하고 있잖아. 요것도 포함되잖아. 빨간색의 정수가 되는 거 바로 밑에부터 출발하고 있는 거야. 해서 파란색 x제곱이 정수가 되는 데서 끝나고요. 오른쪽에 있는 거는 빨간색이 정수가 되는 데서 출발해서 파란색이 정수가 되는 데서 끝난다고. 자, 요쌤이 확대해서 그림을 좀 이쁘게 그려놔봤습니다. 자, 요거를, 자, 요 부분을 다시 한번 잘 봐. 그러니까 참 어렵네요. 맞지? 왼쪽에 있는 홀수 번째, 왼쪽에 있는 홀수 번째는 빨간색이 포함돼야 됩니다. S부터 해가지고 파란색이 끝나는 정수 부분까지고요. 맞지? 그러니까 빨간색이라는 놈은 y equal 2분의 1 x제곱이잖아. 그러니까 요 부분이, 요 부분, 요 놈이 정수가 되는 부분이지. 맞지? 정수가 된다 해야 되나? 요 부분이었지. 요 점, 요 정수는 아니고 요 값이 뭐냐 하면 2n-1을 여기 대입했는 값이잖아. 함수 값이잖아. 2n-1 대입하면 얼마 나오죠? 2분의 2n-1의 제곱이니까 4n제곱에 마이너스 4n 플러스 1이 되고요. 결국은 요 점좌표가 지금 뭐란 말이야? 2n 2로 약분할 거니까 요 점좌표가 2n제곱에 마이너스 2n 플러스 2분의 1이 된다. 요 점좌표. 그렇죠? 그 놈보다 항상 2분의 1 더 내려와 있어야 된다고. 이해돼? 그림 봐봐. 그러니까 지금 요 놈 집어넣는 값, 요 놈 집어넣는 값, 요 값보다 항상 2분의 1 밑에서부터 출발하고 있는 거야, 정수. 맞지? 마찬가지로 3일 때도 마찬가지잖아. 요게 지금 4.5거든? 4.5. 4.5 보다 요 함수값보다 2분의 1 밑에서부터 출발해서 들어가고 있다고, 개수가. 그래서 요 놈의 개수가 몇 개가 되는 거야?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는 거죠. 그럼 그 말은 왼쪽에 있는 거는 뭐냐 하면 요 놈의 함수값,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요 놈, 파란색 x제곱이죠. x제곱의 정수가 되는 거의 y좌표 4에서부터 해가지고 요 놈, 요까지 0이죠. y좌표 0이잖아. 4 빼기 0 해서 4개가 된 거야. <laughs> 마찬가지로 요건 좀 이따 하기로 하고, 오른쪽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건 몇 개가 된 거지? 지금 보면은 요서부터 해가지고 하나, 둘, 요 어디야? 요 놈의 정수가 되는 부분, 요 붙어지 4. 맞지? 붙어가지고 요 놈은 오른쪽에 요게 4 넣었을 때 뭐가 되지? 16이잖아. 16 빼기 4에서 12개 되는 거죠. 두 번째. 자, 말뜻을 알겠나? 재미 그림을.
여기 있는 요 개수를 여기 요 놈의 개수는 결국은 쌤 설명 잘 못한 것 같아서 미안합니다. 요 놈은 어쨌든 요 놈이 정수가 되는 부분이죠. 2n-2n, 그러니까 2n, 요게 좌표가 2n제곱 마이너스 2n 플러스 2분의 1인데 그 놈보다 2분의 1 밑에 떨어져야지만 정수가 된단 말이야. 그 정수에서부터 해가지고 요 정수까지잖아. 한 칸 오른쪽에 있는 x제곱에 끝내야 되니까 x제곱에서 오른쪽 요쪽 부분에는 x제곱이라는 부분에서 끝내야 되거든. 맞지? 왼쪽에 출발해서 x제곱. 맞죠? 그렇게 그림 그려지기 때문에 따라서 요 놈의 2n 넣었을 때 요 값의 y좌표는 4n제곱이니까 요 빨간색 부분에 들어가는 개수는 뭐가 되는 거야? 4n제곱에서 빼기 요 놈이죠. 2n제곱 마이너스 2n을 해야 되는 거야. 요게 지금 요 안에 들어가는 정수가 아니고 넓이가 1인 정사각형의 개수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됩니다. 맞습니까? 좀 전에 확인해 보면 알겠지만 요 놈은 4 빼기 0에서 4개 되는 거잖아. 요 0이다. 1이 아니고 0이다. 0, 1, 2, 3, 4. 오케이? 개수니까 요소 출발하자. 1개, 2개 이렇게 출발하니까 4 빼기 0 해서 4가 된 거야. 4 빼기 0. 오케이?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네. 요 부분. 요 부분의 정수의 개수도 마찬가지로. 요 놈은 또 어디서 출발하고 있는 거야, 항상. 요 놈은 보다시피 2에서 2 짝수일 때는 빨간색에서 출발하고 있죠. 그러니까 빨간색에서 출발해서 파란색에서 끝나고 있습니다. 요건 좀 쉽죠. 빨간색에서 출발해서 빨간색이 2n일 때 빨간색의 y좌표가 2n제곱이야. 이건 정수가 되겠네. S 출발해서 파란색이 정수가 될 때. 맞지? 오른쪽 한 칸 2n 플러스 1 요놈. 요놈 빼기 요놈 하면 되겠네. 마찬가지로. 그래서 4n제곱 플러스 4n 플러스 1에서 뺏는 거야. 2n제곱 요렇게. 이게 지금 요놈의 정수의 개수네. 자, 정리해보면 얼마 나오죠? 요놈은 4n제곱에 플러스 2n 플러스 1이 되고요. 요놈은 빼버렸지만 2n제곱에 플러스 2n이 되구나. 이렇게. 그래서 결국은 저 안에 들어가 있는 정수의 개수는 요 두 개 되는 거니까. 요 두 개 더하면 얼마가 됩니까? 6n제곱 더하기 4n이 되나? 6n제곱. 아, 선생님 계산 틀리네. 큰일 날 뻔했습니다. 갑자기. 2n제곱 빼면 얼마야? 2n제곱 정신이 한 개도 없습니다. 지금. 더하기 4n 플러스 1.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선생님이. 두 개 되는 값이니까 결국은 4n제곱 더하기 6n. 4n제곱 더하기 6n. 누가? 요놈이. 요놈이 빨간색 될게 4n제곱 더하기 6n 플러스 1이 되는 거지. 6n 플러스 1이 되고요. 분모는 n제곱이 되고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아, 그렇게 해서 답이 4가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다 그려봤더니만 다시 우리가 지금 알고 싶은 게 얘기합니다. 위에 있는 요 놈은 홀수 번째에서 홀수 번째까지 들어가 있는 정사각형 개수 이렇게 보면 되겠죠. 요 놈 한 개씩 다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그 홀수 번째에서 홀수 번째라서 쌤이 1에서 3까지, 3에서 5까지 이렇게 볼 거야. 1에서 3까지는 어떤 규칙이 있노 하면 1에서 2까지랑 2에서 3까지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럼 1에서 2까지는 출발하는 게 여기 포함되는 거잖아. 맞지? 요 놈이 빨간색 포함된단 말이야. 요 포함돼서 파란색이 요까지, 요 정수가 되는 그때까지 가야 되는 거니까 빨간색이 되는 값은 보다시피 빨간색이 2n-1일 때 나오는 함수값이 요 놈이 나오는데 그 놈보다 밑에 한 칸 2분의 1 줄어든, 즉 요 부분부터 출발하는 거지. 맞지? 그래서 요 놈이 2n 넣었을 때 그 다음 번째 홀수 요 놈 2 넣었을 때 정수가 되는 데까지, 맞지? 2n일 때 정수가 되는 4, 2n일 때 정수 4n제곱 맞나? 맞네요. 까지. 그 안에 있는 정사각형 개수인데 요 놈에서부터 요까지인데 위에서 빼면 되는 거고요. 더하기를 하면 안 됩니다. 요거는 바닥 밑바닥에서 끝까지잖아. 그러니까 지금 폼 자체가 왜 되는가 하면 밑바닥에서 끝까지야. 그래서 개수가 들어가 있으면 정사각형 개수는 위에 윗끝 아래 끝 하면 그냥 위에서 밑에 뺏는 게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정수가 되는 거죠. 정수가 아니고 사각형 개수가 된다고. 마찬가지로 이것도 봐봐. 하나, 둘, 셋, 넷. 이게 뭐야? 요거 같은 경우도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잖아. 그럼 뭐야? 윗바닥 9에서부터 해가지고 아랫바닥 2 뺏는 거야. 그래서 7개 됐다고. 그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죠. 맞지? 그러니까 요 놈의 윗바닥에서 아랫바닥 뺏는 거. 개수. 마찬가지로 오른쪽에서는 또 2에서 3까지에서는 빨간색이 정수가 되는 부분에서 파란색이 정수가 되는 부분에서 끝난단 말이야. 그렇게 했기 때문에 빨간색이 정수가 되는 2n 넣었더니만 요 정수가 되는 부분, 2n 플러스 1 넣는 요놈 정수가 되는 부분에서 끝났으니까 요놈 빼기 요놈 했는 게 요놈이 되는 거죠. 그치? 그러니까 두 개 더 있는 게 sn 빼기 sn 플러스 1 빼기 sn 안에 들어가 있는 정수의 개수가, 정수가 아니고 자꾸 정사각형의 개수가 되는 거죠. 너무 힘들었습니다. 저는 설명 잘 못했나 모르겠다. 어려워요, 사실은. 그렇게 해서 극한 계산해서 무한대분의 무한대에서 답 4가 나왔습니다. 많이 힘든데 뭐 이런 문제도 있다 정도. 맞지? 킬러 문제죠.